자, 그 다음 거는 이제 요건 좀 참고로 제가 적었어요. 이 사람이 여기다가 월병에 관한 재미있는 기록도 만들어 놨는데요. 잠깐 살펴보면요. 월병은 중국 중추절의 대표적인 음식인데요. 자, 원나라 말기에 한족들이 몽골족 통치에 대한 반항과 연관이 있답니다. 이 월병을 먹는 풍속이요. 그래서 8월 15일에 이 중국인들이 몽골인을 죽였답니다. 몽골인 관리자들을 죽였는데 이 몽골인 관리자들은 촌민을 관할하면서 매우 무도하게 행동했습니다. 그래서 각 촌에서 몰래 모의를 했는데, 몰래 모의를 해서 이들을 죽였는데 그때 사용된 게 월병이랍니다. 작은 마치 빵 같은 거죠. 빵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하여튼 뭐 그 안에 지금은 여러 가지 이제 곡식이나 뭐 단맛 나는 거 이런 거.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나라 약과에다가 안에 이제 뭐 견과류를 넣은 거다. 이 정도 생각하시면 조금 비슷할 것도 같은데 월병 드셔본 분들도 많이 계시죠. 하여튼 그런데 그 월병 안에 글을 숨긴 거예요. 중국 사람들이. 글을 적어서 야, 몇 날 며칠에 어디서 모여서 누구를 죽이자 아마 이렇게 모의를 했겠죠. 그래서 그렇게 연락해서 8월 15일에 이 몽골인을 때려 죽인 데서 이 추석에 월병을 먹는 중국의 전통이 생겨났답니다. 이건 그냥 참고로 제가 말씀드렸고요.